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농지소유 팔십 대 농업인 오십오 세 미만과 재혼할 확률이 확 높아졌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이야기입니다. 어, 지금 보면은 팔십 대 노인이 농지연금, 어, 들고 있습니다. 저렇게 들고 있으면, 어, 오십오 세 미만의, 어, 예쁜, 어, 젊은 여자랑 재혼할 수 있는 찬스가 있다. 요런 이야기인데, 어, 지금 오른쪽 보시면 김혜수 씨가 지금 오십삼 세입니다. 어, 그래서, 어, 법적으로 보면은, 어, 저런 오십삼 세인 분이 이 년만 지나면, 어, 농업인하고 결혼해서 배우자가 된 상태라면, 어, 오십삼 세에서 이 년 뒤에 연금 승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오십오 세 미만과, 미만과 재혼할 확률이 확 높아졌다. 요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 물론 김혜수 씨가, 어, 농지연금 승계받을, 어, 확률은 거의 없죠. 뭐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나 대한민국에, 어, 오십삼 세 되시는 분들, 미인들 참 많습니다. 대한민국은 미인의 나라. 어, 그래서 그런 분들 중에서, 어, 연금 승계를 받을 수 있는 분도 꽤 나올 것 같고, 그리고 그런 분을 배우자로 맞이하실, 어, 분들도, 어, 팔십 대 분들도 뭐 꽤 나올 수 있다. 뭐 요런 내용인데, 제가 주접을 너무 떨었고 헛소리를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고, 어, 본론으로 좀 넘어가면 무임승차 논란에 연금 개혁까지 몇 살부터 노인일까? 요즘 노인들 정말로 억울할 것 같습니다. 시대를 잘못 만난 거죠. 예전 같으면, 어, 무임승차 당연하죠. 당연한 거고, 어, 버스든, 어, 전철이든 노인이 타면은 젊은 사람들이 서로 서로 자리를 양보했죠. 노인이 몇 명 없었으니까. 그때는 노인 참 좋았습니다. 대접도 받고 눈치도 볼 게 없었죠. 노인 몇 명 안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어, 버스든 전철이든 타면은 노인이 반 이상입니다. 반 이상이 노인이라서, 어, 노인이 버스든 전철이든 타서 앞에 앉아있는 사람 노려보니까 나보다 젊을 줄 알고 노려봤는데 가만히 보니까 형입니다. 형. 그런 경우가 태반이죠. 그래서 요즘 노인들은 시대를 잘못 타고났고, 특히나 노인이 많아지니까 국가 예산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연금개혁, 무임승차, 어, 육십, 육십 정도 되면은 노인도 아니다. 칠십이 노인, 노인이다. 또는 칠십오 세가 노인이다. 팔십이 노인이다. 그래서 어떤 예전에 당연시 되든 되던 어떤 노인복지 혜택을 빼들어 가려고 하는 게 지금 분위기죠. 지금 노인들은 굉장히 억울하죠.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농지연금, 농지연금은 배우자 승계 연령이 육십 세에서 오십오 세로 하향 조정한다고 합니다. 농지연금만큼은 오십오 세를 노인으로 봐준다는 거죠. 내용을 보면, 어, 작년에 농지연금 가입 연령 기준이 만 육십오 세에서 만 육십 세로 인하되었죠. 여기에 발맞춰서, 어, 배우자 연령 기준, 연금 승계 받을 수 있는 배우자 연령 기준도 만 육십 세에서 만 오십오 세로 하향 조정되었죠. 이런 꿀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 다 육십 노인 아니다, 칠십, 팔십이 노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농지연금은, 어, 배우자 같은 경우에 만 오십오 세도 노인으로 취급을 해준다는 겁니다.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평생 연금 받는 종신형도 있지만, 어, 일정 기간 동안 연금 받는 것도 있는데 요거 이십 년형을 추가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농지은행에 농지를 임대하고 농지연금에 가입하는 경우 월 지급금을 오 퍼센트 추가 지급하는 임대형 우대 상품을 신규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어, 요건 뭐냐 하면은, 어, 농지연금을 받고서 그 농지연금에다가 농사를 지어서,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데, 어, 요 권리를 포기하고 농지은행에 맡기는 대신에 오 퍼센트 추가로 받는다. 어, 연금의, 어, 연금 총액의 원래 받는 연금의, 어, 금액에다가 오 퍼센트 추가해서, 어, 더 받는다. 어, 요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중도상환 횟수 제한도 폐지. 원래는, 어, 삼 년에 일 회로 제한했는데 요걸 제한 없앤다는 이야기. 어, 요런 내용들이, 어, 주요 내용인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것은 다른 뉴스인데 시사저널 여론조사, 국민 절반 이상 노인 무임승차 제도 변경 찬성.
요 내용을 보면은 육십 세 노인 아니다, 칠십 세다, 팔십 세다 요런 내용입니다. 예산이 점점 없죠. 국가 부채는 늘어가고 돈 쓸 때는 많고 노인은 점점 많아지고 어쩔 수 없이 육십이 노인이었다가 칠십이 노인 됐다가 팔십이 노인 되는 그러한 방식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농지연금은, 어, 만 육십 세부터 타먹을 수 있고, 어, 배우자 승계는 만 오십오 세부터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예산이 없고 노인은 늘어나기 때문에, 어, 요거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으니까 지금 요러한 찬스에서 농지연금 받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농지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 받는 시기에 금액이 정해지면은, 어, 얼마간 그 금액을 계속 받다가 나중에 농지 가격이 떨어졌을 때도, 어, 상관없이 원래 약속된 금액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 가격이, 어, 좀 높게 형성되어 있을 때 받는 것이 최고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성립이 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까만색 수직선이, 수직 점선이 지금 현재 시점 정도 됩니다. 어, 보시면 제일 밑에 파란색 농사용 농지는 최근에 뭐 거의 안 올랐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도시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차피 농사만 지을 수 있는 농지, 이런 농지는 가격이 크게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지는 앞으로도 별로 가격이 떨어질, 어, 뭐 그런 상황이 연출될 것 같지가 않고, 농사용 농지는 앞으로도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도시 인근 농지, 도시 인근으로 갈수록 지금은 고평가죠. 지금까지 인구가 증가해서 아파트 가격도 계속 뛰었고 거기에 발맞춰서 도시 인근 농지 가격도 계속 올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인구가 줄어들고 아파트 가격이 급속도로 내려갈 겁니다. 한동안 계속 내려갈 것 같습니다. 추세상. 그러면 아파트하고 운명을 같이 하는 것이 도시 인근 농지입니다. 도시 인근 농지도 가격이 빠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아파트에 비해서 도시 인근 농지는 가격, 어, 뭐 거의 안 내려갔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이런 거, 어, 어차피 감정평가, 공시가 뭐 그렇게 해서 금액을 인정받는데 지금 어, 비싼 상태에서 가격을 높게 인정받을 수 있는 지금 상태에서 도시 인근 농지 들고 계신 분들은 농지연금 신청을 지금 해버리면 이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왼쪽, 어, 수직 점선, 어, 저 시점에서, 어, 금액을 산정해서 월 얼마 받는다 책정을 하고 계속 받습니다. 시간 갈수록 도시 인근 농지는 가격이 하락할 확률이 높은데 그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저것은, 어, 세금으로 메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도시 인근 농지가 고평가됐을 때, 어, 평가를 받고, 어, 얼마 받겠다 산정해버리면, 어, 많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죠. 지금이 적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도시 인근 농지, 어, 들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특히나 배우자가 오십오 세 미만이다, 그런 분들, 어, 지금이라도 농지연금 빨리, 어, 신청하셔가지고, 어, 혜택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지금 좋은 타이밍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도시 인근 농지 가격이 떨어져 버리면 받는 금액이 줄어들고, 그리고, 어, 앞으로 농지연금 연령 제한을, 어, 육십에서 또 칠십, 팔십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육십일 때 빨리, 어, 농지연금 받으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